사르후 전투가 끝난 후 누르하치는 명나라 군대가 진용을 정비한 후 공격해오지 않을까 우려해 공격할 만한 지역의 방어를 철저히 하라는 명령을 하달했습니다. 하지만 명나라가 군비를 조달할 방법을 찾지 못해 대군을 다시 일으키기 어렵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누르하치는 그제서야 도성으로 철군해 산처럼 쌓인 수많은 전리품을 정리했습니다. 사르후 전투가 끝나고 2개월이 지난 후 누르하치는 4만의 대군을 이끌고 개원성을 공격했습니다. 이때 누르하치는 명나라의 눈을 속이기 위한 위장전술을 사용했는데 규모가 적은 병력의 부대를 심양으로 보내 심양을 공격할 것처럼 명나라를 속인 후에 쏜살같이 개원성을 함락시켜버립니다. 명나라 기록에 따르면 개원성이 함락되기 전에 후금의 첩자들은 미리 성에 잠복해 있었다. 그들은 화살과 활촉을 전혀 낭비하지 않고 성을 부숴 함락하는 공을 세웠다. 누르하치는 지혜로 싸웠지 힘으로 싸운 것이 아니었다. 당시 명나라의 요동총병관 이어정도 이성량의 아들이었는데 이어정 역시 원래 큰일을 맡을 만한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사르후 전투 이후 이어백이 옥중에서 사망하자 명나라 조정에서는 요동 주민의 민심을 얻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다시 요동 출신의 이어정을 기용했습니다. 개원성은 크고 물자 역시 대단히 풍부했지만 이어정은 개원성이 공격당할 때 비가 온다는 핑계로 구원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누르하치가 개원성을 함락시키자 상황이 이미 끝났다는 사실을 핑계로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해 7월 후금의 군대는 철령성을 공격했습니다. 누르하치는 이때도 많은 뇌물로 성 안에 있는 명나라 고급 군관들을 매수해 성문을 열도록 했습니다. 누르하치는 성 근처의 작은 산에 앉아 휘하 병력들이 철령성을 공격하는 것을 지휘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도 이어정은 원군을 보내지 않다가 철령이 함락되는 것을 수수방관했다는 죄로 탄핵을 받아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누르하치가 이렇게 사르후 전투 후 반년도 안 돼 개원성과 철령성을 함락시키자 명나라 조정은 놀라 두려움에 떨었고 명나라 전체가 완전히 혼란에 빠졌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요동의 백성은 요동이 반드시 망한다면서 황급히 집을 뛰쳐나가 도망쳤다. 산해관 내에서도 요동이 반드시 망한다고 했다. 백성들은 자신을 위해서는 모든 것을 준비하면서도 군량미로는 아무것도 내놓으려 하지 않았다. 이런 상황에서 명나라는 웅정필을 요동으로 파견했는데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황제의 명을 받은 웅정필은 어려운 상황임을 알았지만 요동으로 부임했습니다. 웅정필은 성품이 강직하고 불의와 타협을 몰라 평판이 아주 좋았습니다. 웅정필은 무사안일하지 않고 강한 권력에 굴하지 않는 정신의 소유자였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인물이었습니다.
당시 요동 상황은 엉망이었기 때문에 웅정필은 할 수 없이 대군을 집결시켜 요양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누르하치 역시 웅정필이 대담하고 병법에 정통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누르하치는 대신을 소집해 회의를 마친 다음 스스로 마지막 결정을 내렸습니다. 먼저 북관을 수중에 넣고 내부의 우환을 없애겠다. 그런 다음에 전력을 다해 요양과 심양을 공격하겠다. 이 결정으로 웅정필은 요동방어 작전을 마련하기 위한 시간을 벌 수 있었습니다. 웅정필은 농경지를 개간하고 주민들을 불러 모았고 성 주변에 해자를 준설하고 성벽을 수리했습니다. 웅정필은 병사들과 고생을 같이 하며 주변의 많은 이들을 감동시켰고 웅정필이 부임한 지 1년여 만에 요동은 완전히 다른 면모를 보였습니다. 이때 요동은 웅정필의 지휘 아래 빠르게 되살아나고 있었습니다. 웅정필의 전략은 기본적으로 요양을 굳게 수비하는 동시에 북으로는 개영과 철령을 호시탐탐 노리고 동으로는 후금의 변방을 압박하는 전략이었습니다. 웅정필이 요동에 부임하고 나서는 확실히 전략적인 면에서 누르하치를 이겼다고 할만했습니다. 누르하치는 탐색할 목적으로 크고 작은 마을들을 공격하다가 심양성 오리 떨어진 곳에서 멈췄는데 이번에는 명나라 군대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누르하치는 원래 그저 군량미를 약탈하면서 명나라 부대의 실력을 탐색할 목적으로 출병했지만 명나라 대군의 포위 공격을 당하자 당황했고 바로 퇴각 명령을 내렸습니다. 누르하치는 다시 군사를 일으켜 심양으로 진격했는데 이때는 웅정필이 직접 군대를 이끌고 나오자 명나라 군대의 사기는 하늘을 찔렀고 누르하치는 물러났습니다. 이 기간 동안 웅정필의 철통 같은 방어로 후금은 함부로 대규모 군사행동에 나서지 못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웅정필이 요동에서 하는 말은 명료하고 확실하다. 하나하나 장악하고 있으되 조금의 오차도 없다. 라며 웅정필을 찬송했습니다. 요동의 상황이 이처럼 호전되고 있을 때 명나라 조정에서는 끔찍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만력제가 사망하고 뒤이어 즉위한 광종이 1개월 만에 죽었습니다. 이어 희종이 자리를 계승하면서 7년에 걸친 명나라 말 최악의 암흑기가 시작됩니다. 연달아 황제가 바뀌면서 정쟁은 극심해졌고 위충현은 환관을 중심으로 하는 파벌을 만들어 자신들과 생각이 다른 사람들을 정권에서 배제했습니다. 위충현을 필두로 하는 엄당은 결국 정권을 탈취했습니다. 이때 곧고 바른 성격의 웅정필은 이들 세력에 빌붙거나 아첨하지 않았고 엄당의 인사들은 당연히 웅정필을 매우 싫어했습니다. 그러자 위충현은 전쟁을 오랫동안 계속해 군비를 탕진했다. 누르하치를 죽이거나 생포하지 못했고 오랑캐의 웃음거리가 됐다는 죄명을 뒤집어 씌워 웅정필을 요동에서 해임시켰습니다. 웅정필은 상소문을 올려 현재 조정에서 정사를 논하는 대신은 모두 군사에 정통하지 못하다 라고 항변했지만 소용이 없었고 조정은 원응태를 요동으로 보냈습니다.
원응태는 기본적으로 형편없는 관리는 아니었습니다. 다년간 관직에 있었고 똑똑한 인물이었지만 군사 분야에 대한 기본 능력은 뛰어나지 못했습니다. 웅정필은 13만 명의 대군을 모집했지만 정예병이 별로 많지 않았습니다. 웅정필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 점진적으로 후금을 압박하겠다는 전략을 쓴 이유도 이런 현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반해 원응태는 취임하자마자 전략을 바꿨는데 우선 병력을 늘려 누르하치가 점령하고 폐허로 만들어버린 무순에 8만 명, 청하에 4만 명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심양에는 고작 1만 명만 남겨 방어하도록 했습니다. 원응태가 이처럼 병력 배치 전략을 확 바꾼 이유는 엄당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였습니다. 무순과 청하 등 잃어버린 땅을 찾고 적극적 공격 전략을 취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순과 청하 등은 길이 멀어 군량미 보급이 어려웠고 만일 누르하치가 신속하게 남하하게 된다면 심양으로 병력을 돌려 대응하기 곤란했습니다. 웅정필은 군대를 엄하게 통솔했고 적지 않은 병사가 그에게 처벌을 받았지만 원응태는 비난을 받을 것이 두려워서 군대를 관대하게 지휘하면서 자연스레 군기가 예전과는 달라졌습니다. 원응태는 이외에도 투항해온 몽골 주민을 일부는 부대에 편입시키고 일부는 명나라 주민과 함께 살게 했는데 이것은 누르하치가 심양을 공격할 때 몽골이 누르하치의 편이 되어 원응태에게 치명타를 안겨다 주었습니다. 심양성은 웅정필의 지휘 아래 대대적 보수를 거쳐 성 밖에 다시 성을 쌓고 깊은 도랑까지 파서 거의 철옹성에 가까웠습니다. 게다가 명나라가 가진 전차와 대포의 화력 역시 만만치 않았습니다. 누르하치는 심양성은 엄청나게 견고하니 함락하기 어려울 것이다. 성 밖에서 주둔하면서 명나라 군대를 유인해 싸우는 전략을 써야겠다. 누르하치는 심양성 동문을 공격하는 한편 심양성을 지키고 있는 하세현에게 투항하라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하세현은 누르하치가 총공세를 퍼붓지 않고 항복을 권하자 팔기군이 겁이 많고 나약해 성을 공격하지 못한다고 착각했습니다. 누르하치가 허약한 병사들로 하세현을 유인하자 하세현은 기세를 몰아 공격했습니다. 이에 곧 누르하치의 정예기병이 사방에서 병력을 합쳐 공격해 들어왔고 하세현은 싸우면서 후퇴해 심양성의 서문에 이르렀는데 이때 하세현은 이미 화살을 4곳이나 맞은 상태였습니다. 기세 등등해진 누르하치의 팔기군이 포위 공격하면서 하세현은 죽게 되었고 게다가 예전에 투항해온 몽골족 병사들은 성문에 다리를 내렸습니다. 하세현이 무모하게 성 밖으로 나가 싸우지 않고 견고하게 구축된 방어용 시설들에 의지했다면 막을 수도 있는 전투였지만 이렇게 심양성도 함락되었습니다. 요양에 있던 원응태는 심양성이 함락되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요양성 해자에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요양성은 요동의 행정 중심지로 방어 능력 역시 뛰어난 성이었기 때문에 누르하치는 이번에도 심리전에 나섰습니다.
누르하치는 강을 건너 요양으로 돌진하면서 선봉부대를 산해관으로 이동시켜 명나라 수도 북경을 공격할 것처럼 가장했습니다. 원흥태는 누르하치의 전략을 깨닫지 못하고 조급해졌습니다. 산해관을 잃으면 북경이 위급해지고 적이 두려워 출병하지 않았다는 비난을 면하지 못한다. 5만의 병사를 뽑아 요양성 밖에 서쪽 군영에 집결시켜 후금의 부대를 공격하라. 하지만 이 모든 상황은 누르하치의 예상대로 굴러가고 있었고 산해관으로 향하던 팔기군은 즉시 말머리를 돌려서 원흥태의 부대를 공격해 야전에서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전세가 불리해지자 원흥태는 성을 수비하는 쪽으로 전략을 바꿨는데 누르하치는 공격을 늦추지 않고 총공격을 했습니다. 명나라 장군과 병사들도 최선을 다해 공격했지만 저녁 무렵 성루에서 화재가 발생하고 이어 후금의 깃발이 잇따라 꽂혔습니다. 성루의 화재는 후금과 내통한 사람이거나 항복한 몽골족이 그랬다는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어쨌든 성루의 화재로 대세는 기울어 요양성은 함락되었습니다. 요양성을 함락시킨 후 누르하치는 평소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였는데 병사들에게 약탈하지 말도록 했고 또 점령한 지역을 모조리 태워버리던 전통적인 방법도 쓰지 않았습니다. 누르하치는 이곳으로 천도하겠다라는 깜짝 놀랄 만한 발언을 했습니다. 이것은 요양을 요동통치 중심지로 결정한 것인데 요양은 몽골과 바로 통하는 곳이었고 동쪽으로는 조선과 가깝다는 장점도 있었습니다. 누르하치는 함락한 요양성에 거주하는 대신 새로운 성을 짓도록 명령하고 그곳을 동경이라 부르며 그곳에서 자기 가족과 대신들, 팔기군이 함께 거주하도록 했습니다. 후금은 심양과 요양을 겨우 10일 만에 함락시켰는데 요양 아래 크고 작은 70여 개의 성의 관민이 모두 머리를 삭발하고 누르하치에게 항복했습니다. 이렇게 누르하치의 영토는 갈수록 넓어지고 있었습니다. 팔기군이 요양까지 점령하자 요동의 주민들은 피난을 떠나 사방으로 흩어져 산해관으로 들어가는 사람, 목숨을 걸고 배를 타고 산동으로 가는 사람, 심지어 조선으로 도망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수도 북경의 상황은 더욱 심각했는데 백성들은 두려워 어쩔 줄 몰랐고 군신 역시 하나같이 바짝 긴장했습니다. 황제가 황급히 회의를 소집하자 대신이 말했습니다. 웅정필은 요동방어에 탁월한 공을 세웠습니다. 능력과 지혜, 담력이 다른 누구보다도 뛰어납니다. 그를 그 자리에 계속 둬 웅대한 포부를 펼치게 했다면 지금과 같은 최악의 상황에 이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황제는 그 말에 동의하고 다시 웅정필을 기용해 파국을 수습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웅정필의 마음을 달래려고 웅정필을 탄핵했던 자들을 강등하거나 파직시켰습니다. 황제는 웅정필에게 오로지 그대만이 요동을 1년 동안 잘 경영해 변방을 무력으로 눌러 요동의 위기를 진정시키고 보존했다. 그러나 그대는 모함을 받아 파면당했다. 짐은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조치를 후회했다. 짐은 그대를 다시 임용한다는 명을 내린다. 이런 최악의 상황에서 웅정필은 다시 등장하게 됩니다. 웅정필은 팔기군에 대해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후금의 군대는 야전에 강하나 견고한 상대방의 진지를 공격하는 데는 약하다. 특히 수군의 전력이 떨어지고 각 부대의 후방이 그다지 안정적이지 못한 약점을 가지고 있다. 웅정필은 조정에 세 방면 배치 대책을 제출했는데 요하 서안의 방어를 지속하면서 광령을 지키고 산해관을 확보하는 것이었습니다. 광령성은 마보병으로 각 군영이 협공할 수 있도록 굳게 지킨다. 해상에는 수군을 배치해 언제든지 출격할 수 있도록 해 후금의 요동반도 연안지대를 습격해 교란시킨다. 마지막으로 후금의 후방을 시끄럽게 만들어 민심을 동요시킨다. 후금이 우리 수군을 공격하면 마보병이 기회를 틈타 반격에 나선다. 이때 잘하면 심양을 수복할 수 있다. 요동경략은 산해관에 상주하면서 세 방면을 통제하고 전권을 행사한다. 명나라 조정 군신들은 당시 웅정필의 이런 전략에 무릎을 쳤습니다. 황제는 특별히 기린복 한 벌과 상방보검도 한자루 하사했습니다. 하지만 이때 황제는 어이없는 실수를 하게 되는데 광령의 수비를 책임지던 왕화정을 요동순무로 승진시킨 것입니다. 왕화정은 교만하고 완고한 사람으로 병법을 잘 모르고 남을 헐뜯기 좋아했습니다. 게다가 왕화정은 조정에 든든한 인맥까지 있었는데 조정을 장악한 엄당의 인물들이 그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왕화정 역시 부임에 앞서 후금을 일거에 평정할 전략이 있다. 내 휘하의 병력을 힘으로 합치면 후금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떠들었습니다. 그는 황제에게 말했습니다. 추석에는 황제 폐하께서 베개를 높이 하시고 걱정 없이 잘 주무실 것입니다. 승전보도 들으실 것입니다. 왕화정이 내세운 것은 첫째, 왕화정 휘하에는 모두 합치면 13만 명의 대군이 있어 군사력이 막강하다. 둘째, 이영방을 설득해 내응을 유도하는데 성공하면 잃어버린 요양을 쉽게 회복할 수 있다. 셋째, 몽골의 임당칸이 지원군으로 40만 대군을 보내 참전할 것이라는 약속을 했다. 넷째, 압록강 쪽에 주둔해 있던 모문룡의 도움을 통해 명나라와 조선의 국경에 병력을 결집시킬 수 있다.
여기서 잠시 모문룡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후금의 요동 공격으로 인해 조선으로 도망쳐온 사람인데 후금의 배후에서 싸운다는 명분으로 1629년까지 평안도 철산 앞바다의 가도에 머물며 1627년 정묘호란 발발의 원인이 된 인물입니다. 모문룡 역시 위충현에게 뇌물을 바치던 인물이었습니다. 왕화정의 전략은 웅정필의 방어를 주로 하고 때때로 공격에 나서겠다는 전략과 많이 달랐습니다. 원래 웅정필의 요동경략의 권력은 왕화정의 요동 순무보다 컸지만 병부상서를 비롯한 조정의 대부분이 왕화정을 적극 비호하고 있었기 때문에 왕화정이 웅정필의 통제를 받지 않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웅정필과 왕화정 간의 불화는 커지게 됩니다. 웅정필은 빈껍데기, 이름만 가진 지휘관으로 점점 전락했고 왕화정은 13만 대군의 지휘권을 한 손에 거머쥐었습니다. 왕화정은 자신의 말대로 몽골과 연합해 요하를 건너 후금을 습격하기도 했지만 성공한 작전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중신들은 여전히 왕화정을 지지했습니다. 웅정필은 황제에게 상소를 올려 순무의 뜻에 따라 빨리 저를 파면시켜 주십시오 라고 요청했지만 조정의 대부분의 대신들은 왕화정을 지지하고 왕화정은 유임되었습니다. 팔기군 공격에 대비해 웅정필은 우둔이에 주둔하고 광령은 왕화정이 지키기로 했습니다. 각 성과 보는 굳건히 방어한 채 나가 싸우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되 형세가 위급하면 서로 지원하기로 했는데 첫 번째 싸움에서부터 부장이 군율을 어기고 나가 싸우다가 섬멸당했습니다. 왕화정은 신복이자 뛰어난 장수였던 손득공에게 지원하도록 명했지만 손득공 역시 격파당했습니다. 지원군이 잇따라 패배했다는 소식은 광령에 빠르게 전해졌고 병사들과 백성들은 하나같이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왕화정은 그래도 최고 책임자답게 수하 장졸들이 성에 올라가 방어에 나서도록 했지만 대부분이 명령에 응하지 않았고 그때 마침 왕화정의 신복 손득공이 광령으로 돌아왔습니다. 왕화정은 바로 손득공을 불러 성을 수비하는 중요한 임무를 맡기고 아문을 나오자마자 손득공은 반란의 신호탄을 발포한 다음 성문을 막았습니다. 손득공은 성을 장악한 뒤 후금 군대가 입성하기를 기다립니다. 왕화정은 손득공이 배신할 줄 전혀 몰랐고 아문에서 충성스러운 병사의 호의를 받고 나와 말 대신 낙타를 타고 겨우 몸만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왕화정을 만난 웅정필은 화도 나고 원망스러웠습니다. 6만으로 일거에 평정한다더니 이게 무슨 일인가 라고 말했지만 왕화정의 사정을 딱하게 여겨 자신이 이끄는 5천의 병사를 왕화정에게 주어 산해관으로 이송하도록 했습니다.
한편 손득공은 누르하치에게 사람을 보내 광령에 올 것을 간청했으나 속임수라고 생각한 누르하치는 먼저 군관을 파견해 상황을 파악하도록 했습니다. 다음날 손득공은 군관들을 이끌고 머리를 삭발하고 무릎을 꿇었고 누르하치는 아주 손쉽게 광령성에 진입했습니다. 광령이 함락됐다는 소식에 명나라 조정은 다시 한번 크게 놀랐습니다. 병부상서는 자신의 실수를 묻어두고 왕화정의 책임을 벗기기 위한 궁리만 하고 있었습니다. 광령의 패배는 후금이 적극적으로 요하를 넘어 공격해왔기 때문입니다. 방어 정책이 효과를 거두지 못했으니 공격보다 방어 전략을 중시한 웅정필이 모든 책임을 져야 합니다. 병부상서 장학명은 왕화정을 체포하고 웅정필을 직위해제시키며 웅정필에게는 고향으로 돌아가 처분을 기다리라는 명령을 했습니다. 병부상서는 사태가 진정되자 왕재진을 요동경략으로 임명했습니다. 하지만 왕재진은 몽골족과 모문룡의 부대로 후금을 견제해 자신의 안전만을 추구하고자 했습니다. 게다가 왕재진은 계속 산해관 안쪽으로 철수하자고 주장합니다. 이때 대학사 손승종이 직접 산해관 밖을 순시하며 군사 요충지를 발견했고 손승종은 왕재진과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통하지 않자 황제에게 모든 사실을 보고했고 황제는 왕재진을 북경으로 불러들였습니다. 왕재진은 요동의 전황이 벌어진 후로 변방을 지키는 장군들은 대부분 전사해 모래사장의 귀신이 됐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죄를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갇힌 죄수가 됐다. 그러나 나는 운 좋게 돌아왔다. 하지만 왕재진이 요동에 있던 반년 동안 국고를 낭비했을 뿐만 아니라 당시 엄청나게 중요한 시간을 낭비했습니다. 누르하치는 명나라의 반격 압박이 전혀 없는 시간에 전력을 다해 국력을 키웠습니다. 손승종은 스스로 군대를 통솔하겠다고 황제에게 청했습니다. 요동으로 떠난 손승종은 다시 군대를 정비한 다음 군량미를 쌓아두면서 결전의 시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자신을 도와줄 장군을 물색했는데 이때 자신에게 딱 맞는 장군을 한 명 발굴합니다. 이때 선택된 사람이 앞으로 여러 전투에서 맹활약하게 될 원숭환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재밌게 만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